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 이십구일이네요. 예, 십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부천 성인문해학교 차오름반 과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원에서 발간한 중학과정 과학 일입니다. 네, 오늘은 또, 어, 물질의 상태 변화 중에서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물질의 상태 변화에 대해서, 어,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 물질은 우리가 세 가지로 존재한다고 그랬죠? 지구상에 고체, 예, 고체, 액체, 또 기체, 이렇게 세 가지만 있어요. 모든 물질은 이 세 가지예요. 그렇죠? 고체는 딱딱하고 어떤 형태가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우리 책상, 책, 뭐 이런 것들이 고체고요. 액체는 이제 흐르는 물 같은 거, 물, 또 주스, 음료수, 그런 이제 어떤 건지 아시겠죠? 액, 즙 같은 거죠. 말하자면. 네, 그런 것들 액체. 네, 기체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 엄연히 존재하죠. 예, 산소나 공기 이런 것들을 기체라고 합니다. 네, 요 세 가지로, 세 가지 상태로 존재하는데, 이게 서로 이제 고체가 액체가 되고, 액체가 기체가 되고, 기체가 또 고체가 되고, 기체가 또 액체가 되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서로가. 네, 그래서 상태 변화예요. 상태 변화. 그래서 네, 그러면 이제 그 세 번째 시간, 어, 삼, 고체와 기체. 이제는 고체와 기체 사이의 상태 변화. 어, 지난 시간에 뭐 고체와 액체 상태 이런 걸 했었는데, 지금은 고체와 기체 사이의 예, 상태 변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열기 한번 볼까요? 음. 그리고 어, 조종이, 에, 자, 생각열기입니다. 자, 친구의 생일을 맞이해 가게에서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샀다. 친구의 집에 도착해 상자를 열어보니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녹지 않았는데 드라이아이스 조각은 온데간데 없었다. 아이스크림을 포장할 때 사용한 드라이아이스는 드라이아이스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아보자. 네, 우리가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이스크림 사면 그 드라이아이스라고 이렇게 봉지에 든 거 같이 넣어주죠. 근데 그게 아이스크림, 그 아이스크림도 녹지 않았고, 어, 그런데도 드라이아이스는 어, 온데간데가 없어요. 없어졌어요. 집에 와서 보니까. 그래서 그 없어진 그런 어, 어디로 사라졌는지, 예, 궁금하시죠? 네, 학습 목표 읽어보겠습니다. 자, 고체와 기체 사이의 상태 변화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생활 속에서 고체와 기체 사이의 상태 변화에 해당하는 예를 찾을 수 있다. 이 두 가지 학습 목표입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 옆장으로 가보실까요? 본격적으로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고체가 기체로 변하는 현상을 찾아볼까요? 그랬어요. 고체가 기체로 딱딱하고 공간이 있고, 어, 물건이죠. 주로 그런 딱딱 그런 고체가 어느 순간에 기체로 눈에 띄지도 않고, 어, 만져지지도 않는 그런 기체로 변하는 현상을 찾아볼까요? 했어요. 자, 보겠습니다. 고체 상태의 드라이 아이스는 녹지 않고 바로 이산화탄소, 어, 기체로 변한다 그랬어요. 드라이 아이스라는 거 있죠, 여러분들. 아이스크림에 넣고 녹지 말라고. 예, 그거, 그거 만지면 동상 걸려요. 손에 금방 그 저기 드라이 아이스 만지는 순간. 예, 드라이 아이스는 녹지 않고 바로 녹지 않고 바로 이산화탄소 기체로, 기체로 변화한다 그랬어요. 변한다. 이때 주위로부터 열 에너지를 흡수함으로 주위의 온도는 낮게 유지된다 그랬어요. 어, 주위로부터 열 에너지를 흡수한대요. 그래서 주위, 주위 온도보다 낮게 유지가 되, 되, 되고요. 어, 계속해서 볼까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드라이아이스와 함께 포장하면 아이스크림이 녹지 않는다 그랬어요. 아이스크림이 녹지 않, 않아요. 자, 이와 같이 고체 물질이 액체 상태를 거치지 않고 바로 기체 상태로 변하는 것을 우리는 승화라고 한다 그랬어요. 승화. 네, 승화는요. 승은 오를 승이에요. 승, 위로 올라간다. 우리가 승강기, 그리고, 어, 그런 승강기 위로 올라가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승진, 그럴 때도 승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 그런 때 쓰는 승입니다. 오를, 오를 승. 그리고 화는요, 어, 빛날 화예요. 그래서 중간 단계를 거치지도 않고 아주 빛나게 변한다라는 뜻으로 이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승화. 어, 승은 오를 승, 화는 빛날 화. 자, 계속해서 볼게요. 이 밖에도, 그 밖, 이 밖에도 그늘에 있던 눈사람이 점점 작아지거나 언 빨래가 녹지 않고 머무르는 현상도 모두 고체에서 기체 상태로 변화하는 승화에 해당한다 그랬어요. 어, 눈사람이 점점 작아지긴 하는데 녹아서 막 물이 생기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죠? 추울 때는. 음, 그런 현상도 막 그 딱딱한 눈송이, 이 눈사람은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고체라고 볼 수 있어요. 그게 뭉쳐지면.
자, 그리고 또 언빨래가 녹지 않고 마르는 현상. 네, 빨래가 꾸덕꾸덕 얼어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마르죠. 네, 네, 아주 뽀송하게 마릅니다. 그런 현상, 그런 것들이 우리가 모두 뭐라고 하냐면 고체에서 기체 상태 변화를 하는 승화, 승화라고 한다. 예, 승화, 승화라고 한다. 승화에 해당된다. 자, 그러면 아래 그림 하나씩 볼까요? 드라이아이스가 녹지 않고 점점 작아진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그늘에 있던 눈사람이 점점 작아진대요. 네. 그 다음에 이번 거는 어, 뭐죠? 추운 겨울에 어, 빨래를 밖으로 널었어요. 근데 녹지도 않으면서 꽝꽝 얼었는데 그러면은 녹아서 물이 또 생기고 해야 될 텐데 그렇지가 않고 저 상태로 계속 마릅니다. 예, 마른다. 그, 그런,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추운 겨울에 얼어있던 명태가 마름. 예, 명태덕장 이런데 강원도 가보면, 그죠? 어, 명태를 쭉 널어놨어요. 그럴 때 이제 말려, 말려서 이제 시중에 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얼었다가 또 해가 나면 또 그 상태에서 마르고, 얼었다가 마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명태가, 명태가 아주 쫄깃쫄깃하면서도 어, 영양 그 저거 단백질도 많아, 많아, 많이 함유돼 있고요. 네, 그렇게 말리는 과정에서 어, 화학적인 변화가 생긴 겁니다. 자, 그 밑에 볼게요. 한겨울에 명태를 덕장에 걸어서 얼렸다가 녹였다가를 반복하면서 건조시켜 황태를 만드는데 이것은 명태가 얼었을 때 어, 수분이 승화됨으로 어, 건조가 되는 것이다 그랬어요. 수분이 승화된다 그랬어요. 승화, 승화 여기에 밑줄 쳐놓으셔야겠죠. 승화된다. 승화되는 거는 네, 바로 이제 얼었을 때도 수분이 승화한다는 거죠. 예, 녹았다 얼었다 반복하면서 말라진, 마르게 되는 거예요. 말라, 드라이, 드라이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다 고체에서 기체로 바로 간다. 다이렉트로. 음, 고체에서 바로. 지금 얘가 이거죠. 빨래가, 얼음 빨래가 녹지 않아요. 그런데도 마르긴 합니다. 그리고 황태덕장, 형태가 이렇게 마르죠. 그죠? 추운 겨울에도 얼었다가 그래야지 더 쫄깃하고 맛있대요. 네, 그럼 이게 바로 승화. 고체가 기체로 된다. 기, 고체가 기체로 되는 거를 승화라고 해요. 네, 그 다음 음, 옆으로 어, 그 다음 장입니다.
그 다음 장 기체가 고체로 변하는 현상을 찾아볼까요? 그랬어요. 고, 기체가 고체로 변하는 현상도 있대요. 한번 볼게요. 추운 겨울에 공기 중의 수증기는 열 에너지를 잃고 고체 상태의 성에로 변한다. 이와 같이 기체 물질이 액체 상태를 거치지 않고 바로 고체 상태로 변하는 것을 승화라고 한다. 늦가을 새벽에 서리가 내리는 현상이 승화되어 해당, 승화에 해당되며 늦, 늦가을 새벽에 서리가 내리는 현상, 이게 승화에 해당된대요. 승화죠. 그 다음에 즉석커피 또는 우주식품을 만드는 과정에서도 승화를 이용한다. 어, 이건 뭐 즉석커피, 이거는 뭐냐면 인스턴트 커피 있잖아요. 이거 만들 때, 어, 그, 이렇게 커피를 농축해서, 예, 농축해 섞어가지고 압축시킨다는 말이죠. 그래서 커피, 에, 액을, 액을, 에, 커피 액을 갖다가, 어, 냉동, 얼린답니다. 냉동에. 예. 그, 그러면 그 물기가 싹 빠져요. 그래서 물기가 어, 어디로 뭐 공기 중에 날아갔겠죠. 이것들을 우리는 승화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즉석 커피, 인스턴트 커피 우리 잘 즐겨 마시죠. 또는 우주식품을 만드는 과정에서도 승화를 이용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승화의 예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자, 승화의 예. 예, 기체에서 고체로 바뀌는 어, 이게 승화의 현상입니다. 승화. 기체에서 고체로 바뀝니다. 보시면 자, 하나, 하나하나 볼까요? 추운 겨울날에 유리창에 성에가 생김. 네, 승화일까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늦가을 새벽에 나뭇잎에 서리가 내린다. 이거는요? 네, 이것도 어, 기체가 어, 고체가 되는 현상인 승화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이거는 겨울철 높은 산에서 지리산 뭐 이렇게 높은 산에서 수증기가 얼어붙어서 상고대가 생긴대요. 상고대, 예, 상고대 이렇게 길게. 네, 그 다음엔 냉동실 안에 성에가 이렇게 끼어요. 물건보다도 이게 그냥 꽉 차고 있어요. 우리 집도 어, 냉, 김치 냉장고에 아주 그냥 이 그 통로에 두꺼운 얼음이 이렇게 음, 이렇게 생깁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그 그림 밑에 볼게요. 이처럼 고체에서 기체 상태로 어, 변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체에서 고체로, 고체 상태로 변하는 것도 우리가 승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체에서 기체 상태로 변하는 것, 요것도 여기 맞고요. 그것뿐 아니라 또 기체에서 고체로 변할 때 이것도 승화라고 합니다. 기체. 그래서 서로 왔다 갔다 한다 그랬어요. 기체가 또 고체가 되고, 고체가 또 승화를 해서 기체가 되고, 둘 다 승화라는 거는 음, 빼, 빠지질 않네요. 자, 그 다음 승화, 승화성. 예, 승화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물질을 말해요. 그래서 승화성 물질의 대표주자 드라이아이스란 무엇일까요? 그랬어요. 우리 냉동식품에 담겨있는 그 아이스박스에 에, 들어있어서 우리에게 더욱 친근해진 드라이아이스란 무엇일까? 자, 드라이아이스. 얼음과 드라이아이스를 놓고 보면 드라스, 드라이아이스 주위에만 흰 연기가 생기는데 이 연기는 무엇일까? 드라이아이스는 온도가 어, 마이너스 칠십팔 점 오 도씨. 이거는요, 섭씨예요. 마이너스면 영하를 말이죠. 영하 칠십팔 점 오 도씨로 매우 낮기 때문에 냉동식품과 함께 포장한다. 냉동식품과 함께 포장한다. 그랬어요. 이 작은 물방울들이 우리 눈에는, 우리 눈에는 아주 흰 연기로 보일 뿐이죠. 네. 그 밑에 보실게요. 네, 그림 밑에. 네. 수주, 수조의 크기가 다른 양초. 양초 세 개를 고정하고 불을 붙인 다음 바닥에 드라이아이스를 여러 개 깔아 놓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양초의 불꽃이 꺼지는데, 음, 어떤, 어, 어떤 양초의 불꽃이 가장 먼저 꺼질까? 예, 문제네요. 네, 언제, 어느, 어떤 게 먼저 꺼질까? 예, 한번 볼게요. 계속해서. 키가 가장 작은 양초의 불꽃이 가장 먼저 꺼진다. 그랬어요. 키가 가장 작은 양초, 어, 양초 불꽃이 꺼져요. 그러면, 어, 이유는요, 거기 다음에 나오죠. 드라이아이스가 승화하면서 생성된 이산화탄소 기체가 불을 꺼지게 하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또 이산화탄소 기체는, 어, 공기 중에서 가라앉는 성질이 있어서 바닥면, 바닥면부터 쌓이기 때문에 키가 가장 낮은 양초의 불꽃이 가장 먼저 꺼진다. 그랬어요. 네, 좀 까다롭죠? 네, 그래서 촛불을 보시면 이렇게 수조 같은데 투명한 데다가 넣으시면, 네, 화초에 이제 양초에 불을 붙여서 이렇게 잘 붙-, 붙었죠. 처음에는 잘 붙어 있어요. 그런데, 음, 이제 이게, 음, 불꽃이, 예, 어떤 불꽃이 가장 먼저 꺼질까 했을 때 작은 송, 송, 저기 작은 못, 예, 여기 자, 제일 작죠? 얘가 먼저 스르르 쓰러지는 형태, 형국이 되고, 얘도 이렇게 이쪽에서는 뻣뻣, 빳빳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기울었죠. 주인님, 네, 저 큰 촛불한테. 그래서 불꽃이 이런 식, 이 순서대로, 작은 순서대로 꺼진답니다. 그 다음에, 예, 예. 그 다음에 음, 네. 그래서 예, 작은 불꽃이 먼저 이렇게 꺼진, 꺼진, 꺼지는 거죠. 그래서 어, 가장 작은 양초 드라이아이스가 승화하면서 어, 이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집니다. 그때에 이제 에, 음, 바닥, 바닥면에 이제 이산화탄소는 쌓이잖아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는 무거워서. 그래서 가라앉는 성질이 있, 있어요. 그래서 바닥부터 쌓아 나가자. 그래서 아주 가장 낮은 양초의 불꽃이 가장 먼저 꺼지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물질 승화, 승화에 대해서 배웠어요. 승화는 고체에서 바로 기체로 가는 거예요. 어디 중간 단계를 거치지 않고. 그래서 어, 오늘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이군요. 고체와 기체 사이의 상태 변화니까. 예, 요거 세 번째 시간도 여기까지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